좁은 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상을 뜬 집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전도왕이고 살아계셨을 때 전도를 참 많이 하셨던 집사님인데, 아, 이 집사님이 이제 하나님 부르심 받고 천국에 가게 됐답니다. 천국에 입구에 도착해 보니까 아, 말씀을 듣던 대로 천국의 출입구가 굉장히, 굉장히 좁았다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출입문 자체가 좁은 것이 아니라 출입문은 넓었는데 그곳에 조폭들이 그곳까지 진출해서 천국에 오는 선량한 성도들을 괴롭히느라 막고 있어서 천국문이 좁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사님이 천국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갔대요. 그랬더니 조폭이 어디 가냐고 물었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 왔다고 했더니 이 조폭이 쭉 신원 확인을 했답니다. 음, 세상에 있을 때 전도를 많이 해서 하늘에 보화도 많이 쌓아놨겠네. 아, 그럼 통과해도 됩니까? 아니야. 한 가지 약속을 해야 통과시켜 줄 수 있어. 하나님을 만나면 세상에서 전도를 많이 했다고 커다란 선물을 하나님이 주실 거야. 그러면 그 선물을 절반을 뚝 잘라 나한테 준다고 각서를 쓰면 통과할 수 있어. 절반을요? 예, 어이가 없지만 그렇게 하기로 하고 각서를 쓰고 통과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집사님 무사히 천국의 좁은 문을 통과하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기쁨으로 정신없이 길을 가고 있는데 어, 이게 웬일인가요? 저 앞에 또 다른 좁은 문이 서 있는 거예요. 또 문이 있었어요. 그 문 앞에는 또 역시 험상궂게 생긴 조폭이 서 있었고 똑같이 통관 절차 후에 이 집사님에게 협박하듯 말했답니다. 하나님이 전도 많이 했다고 큰 선물을 주실 거야. 그럼 그 선물의 절반을 나한테 써준다, 준다고 각서를 쓰면 통과할 수 있어. 마지못해 또 절반이요 해서 또 각서를 썼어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문도 통과하고 이렇게 해서 몇 개의 좁은 문을 더 통과한 후에 이 집사님은 고대하던 천국의 하나님 앞에 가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이 맞이해 주셨어요. 전도왕 집사가 왔구나. 기특하다. 내 그대에게 전도상을 주겠다. 그러니 무엇이든 원하는 것이 있으면 다 말해보라. 그 말씀을 들은 집사님은, 집사님이 잠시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말했대요. 저 하나님, 선물로 곤장 천 대만 때려주십시오. 별로 감흥이 없네요. <laughs> 그렇게 몇 개 문을 완통하면 다 나눠주게 되겠죠.
여러분, 좁은 문, 우리 기독교의 상징과도 같은 좁은 문, 천국을 상징하는 좁은 문, 우리 구원의 문을 좁은 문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죠. 여러분, 이 좁은 문이라는 단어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왜 우리 기독교는, 우리 성서는 우리 스스로를 가리켜 이렇게 좁은 문이라고 이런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했을까? 이 좁은 문이라는 단어에 담긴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실 이 기독교의 상징과도 같은 이 단어, 메타포인 이 단어는, 이 좁은 문이라는 단어는 오늘 보면 누가복음 십삼 장보다는 마태복음 칠 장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더 잘 알려져 있죠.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영상을 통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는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죠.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느냐? 우리 이 마태복음 칠 장에는 고민의 이유 없이 선택할 수 있을 만큼 아주 간략한 이 대조를 통해 비유를 설명을 비유의 설명으로 해놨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 즉 여기서 말하는 좁은 문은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크고 넓은 문과 대비되어 말씀되고 있는데요. 좁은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크고 넓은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래요. 자, 여러분, 자, 좁은 문과 크고 넓은 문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 옆에 좁은 문 옆에 부제가 달려있는 거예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크고 넓고 좋은 문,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자, 여러분은 어떤 문을 선택하시겠어요? 우리 고민 없이 이때는 좁은 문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을 선택하겠죠. 마태복음 칠 장에 있는 말씀으로 보면 사실 고민의 여지가 없어요. 기독교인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크리스천이라면 당연히 고민 없이 좁은 문을 선택합니다. 그 이유는 좁은 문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기 때문에. 그런데 질문이 생기죠. 왜 그래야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아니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을 선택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지만 우리의 질문은 그거예요. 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은 문이어야 하고 왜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넓은 문이어야 하는가입니다. 두 번째 고민도 우리의 고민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선택이 있어서 우리도 그랬죠. 첫 번째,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문, 그 좁은 문을 통과해 왔을지라도 이후 우리가 수십 년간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끊임없이 선택해왔던 그 많은 문들, 여러분 다 그때마다 크고 좋은 문 놔두고 좁고 협착한 길이 안 좋은 좁은 문을 선택해 오셨나요?
우리 솔직히 그렇지는 않잖아요. 왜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 눈으로 보기에 그런 의심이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들었다는 거예요. 좁은 문이 항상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으로만 보이지 않았고, 크고 좋고 넓은 문이 항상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으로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사실 이 좁은 문이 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왜 크고 좋고 넓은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우리에게 진지한 고민은 없었어요. 그저 성경이 말씀이 전해주는 대로 좁은 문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기 때문에, 크고 넓고 멋있는 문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은 늘 그래왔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누가복음 십삼 장의 말씀은요, 최소한 그 사실, 왜 우리의 문, 우리가 그토록 선택해왔던 문, 생명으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왜 좁은 문이며 왜 그 문을 우리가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 우리 성경이 오늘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 본문은요, 이십이 절 말씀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아멘. 오늘 말씀은요, 이 이십이 절 배경 말씀으로 시작하는데, 사실 이 말씀은 우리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 후반부를 우리가 같이 묵상하면서 그때 살펴봤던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은요, 복음을 전하실 때 어디서 먼저 전하셨냐면 이스라엘 북부 갈릴리에서 먼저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남쪽 유대 예루살렘으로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예루살렘 여행의 길, 여정의 길을 떠나십니다. 그런데 북쪽의 갈릴리에서 남쪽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운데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야만 했어요. 그런데 이 지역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받아줬다고 그랬어요? 배척했다고 그랬어요? 배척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 장 오십일 절 이후부터는 예수님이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 지름길로 유대 땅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지도 한 장 보여주실래요? 요단강을 건너 요단 동편 이방 땅을 거쳐서 다시 남쪽 요단강을 건너 남쪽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가는 우회의 길을 선택하게 됐다는 거예요. 바로 쭉 내려왔다면, 사마리아를 거쳐서 내려왔다면 바로 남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었지만 사마리아에서 거부하는 바람에 요단강을 건너 동쪽을 지나 우리 지도상에는 베레아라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베레아라고 표시된 이방 지역을 거쳐 다시 남쪽 유대로 오는 그런 전도의 여정을 예수님이 걸어가시게 됐다. 그것이 누가복음 구 장 오십 절부터 십구 장 이십칠 절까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까지의 예수님의 예루살렘을 향한 전도 여행의 시기였어요. 오늘 본문은 그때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근데 정확하게 예수님이 지금의 위치가 십삼 장에서 기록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의 지금 전도 여정의 위치가 아직 이방 땅 베라인지 남쪽 유대로 땅으로 들어왔는지 정확한 기록은 없으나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조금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왔을 때, 이 기적, 여정에 있을 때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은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아멘. 이제 예수님이 이런 전도 여정에 오셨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어떤 질문을 했느냐? 주여 구원을 받을 자가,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부른 호칭이 뭐냐면 주여라고 했어요. 헬라어로 퀴리에라고 하는데 예수님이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주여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주여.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추정해 보면 지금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는 이 사람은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베레아 사람 이방인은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을 알고 있었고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르는 것으로 보아 유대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예수님이라 부르지 않고 주여라 부른 것으로 보면 예수님과 함께 전도 여행 중에 있는 제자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니고 이방인도 아니고 어쨌든 예수님의 여행의 여정의 도정에서 만났던 한 유대인이에요. 그런데 뭘 질문했느냐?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어요. 질문 자체가 조금 특이하죠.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지금 우리가 듣기에는 조금 이상하고 낯선 질문인데요. 사실 이 질문은 당시 보편적 유대인들 사이에는 많이 알려져 있는 신학적 논지 가운데 하나였어요. 어, 유대인들이 읽고 있었던 성서와 성서만큼 권위로 읽혀졌던 문서를 외경이라고 하는데, 이 외경 가운데 에스드라 이서 팔 장과 구 장에 보면 오늘 본문에 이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했던 이 질문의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우리 지금 우리 성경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육십육 권, 이것을 이제 정경이라고 하고요. 이 정경 안에 들어오지 못했던 성서의 고대 문서들이 외경이라고 하고, 더 넓은 범위에 있는 문서들을 위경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외경, 위경하면 외경은 정경이 아니다라는 뜻이고 위경은 거짓 성경, 거짓 정경이다라는 뜻인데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우리 정경 안에 포함되지 않아, 않은, 않은 그런 권위를 인정받지 못한 문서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실제 카톨릭에서 사용하고 있는 성경 공동 번역에는요, 이 외경이 일부 포함이 되어 있어요. 마카비 상하서, 바룩서, 제이 에스겔서, 제이 다니엘서 뭐 이런 것들이 카톨릭 성경 공동 번역에는 들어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에스드라 이서 팔 장과 구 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 어떤 내용이냐? 구원받을 자가 멸망받을 자보다 적을 것이다. 구원받게 되는 자가 멸망받는 자보다 적을, 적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이 있고 이 말씀이 늘 유대인들 사이에 신학적 논쟁을 일으켜 왔다는 것이죠.
어, 그런 사실 이 유대인들의 특별한 선민 사상에 비추어 보면 하나도 이상할 것이 없는 그들의 구원관을 표현한 내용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여러분 구원받을 자가 많을까요? 멸망받을 자가 많을까요? 어떤 숫자가 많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에는 어떠세요? 구원받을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받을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예? 구원받을 자가, 멸망받을 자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도 유대인처럼 똑같은 생각을 하시고 계시군요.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 유대인들의 선민사상, 유대인들이 구원받을 사람은 이 세상에 자신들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자신들을 제외한 모든 이 땅의 이방인들은 다 멸망받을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럼 하나님이 그런 멸망받을 사람들을 뭐하러 창조하셨느냐? 지옥의 땔감으로 쓰기 위해 창조하셨다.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 사고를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는 문장이 바로 그거라는 거죠. 구원받을 자가 멸망받을 자보다 적을 것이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게 궁금했던 거예요. 이걸 지금 예수님께 질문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수님, 구원받을 자가 멸망받을 자보다 우리 에스드라 이서에는 적혀 있는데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입니까? 왜 구원받을 자가 이렇게 적습니까? 왜 멸망받을 자가 더 많아야 되는 것일까요? 구원받아 천국에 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예수님, 정말입니까? 구원받는 자가 그렇게 적나요? 아니, 구원받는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아니, 저들이 말하는 것처럼 오직 선민 이스라엘만 구원받고 세상의 모든 이방인들은 다 멸망받게 되는 것일까요? 이 구원받게 되는, 구원받는 자의 숫자에 담긴 비밀은 무엇인가요? 하여튼 이런 의미를 담아 지금 이 사람은 예수님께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 질문에 어쩌면 전혀 다른 답을 하고 계시죠? 그 답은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아멘. 이 질문을 받았는데 지금 예수님이 답변하셨어요. 뭐라고 답변하셨느냐? 왜 이렇게 구원받을 자가 적은 것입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조금 동문서답 같죠? 그런데요, 자세히 읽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이 예수님의 답변이 옳은 답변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씀하시면서 이후에 있는 말씀을 통해 실제적으로 왜 이렇게 우리의 문이 좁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계셔요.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최선을 다해 힘쓰라는 것이죠. 왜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기 때문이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노력하고 애써야 되는데 그것은요, 그 이유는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문이 좁기 때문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들어가기가 어려워서이고, 왜 어렵냐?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이 많이 있지만 실제로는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이유가 그렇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하시지만 이것은 구원의 문이 작고 좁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고 그래서 들어가기가 어려워 그 문이 좁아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들어가기도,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라는 표현은 노력했다는 것이죠. 들어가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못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인가? 왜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노력했는데 못 들어갔고 그래서 그 문이 좁다고 표현했는가? 그 이유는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집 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아멘. 아하, 이제 여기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왜 구원의 문이 좁은 문인가? 그것은요, 이 구원의 문이 어떻다고요? 항상 열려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 구원의 문도 닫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누구의 손에 의해? 주인의 손에 의해 이 구원의 문이 닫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인이 이 구원의 문을 닫으면 이제 너희는 어떻게 하느냐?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문이 열리는 대신에 어떤, 어떤 것만 들리게 되느냐? 이런 소리만 듣게 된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한마디로 구원의 문이 좁은 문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구원의 문이 항상 열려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고, 노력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 그것은요, 닫힐 수 있는 좁은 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너희는 구원의 문 밖에 있게 되고 그 닫혀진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라고 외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주여 열어주소서. 그러나 그런 외침에 오히려 들려지는 주인의 음성은 그렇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그런 상황에서 다음 말씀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 우리를 더 심각하게 만들죠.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한다라는 주님의 거절의 말씀에 이 사람들이 항변하는 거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주님과 잘 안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식탁에서 교제를 나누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가르치신 말씀을 우리가 직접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 사회에서 식탁 교제는요, 아주 친밀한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교제의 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는 절대 식사하지 않고요, 친하지 않는 사람, 적대적인 감정이 있는 사람과는 절대로 함께 식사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식사하는 자리는요, 자리에 앉거나 누워야 되는데 그렇다면 무장을 풀어야 돼요. 그리고 음식에 독이 타 있는지, 저 음식을 내가 먹어도 되는지 그 모든 의심 다 떨쳐놓고 믿음의 관계, 오직 신뢰의 관계에서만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식사의 자리였고 바로 그 자리가 식탁의 교제였다는 거예요. 그만큼 충분히 믿고 신뢰하고 관계가 깊어진 후에나 이룰 수 있는 관계가 식탁 교제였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사실 이 식탁 교제를 중요한 관계 형성의 도구로 사용하셨고 제자들 대부분도 예수님과 이 식탁 교제를 통해 깨우침과 배움을 얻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그랬다는 거죠. 지금 주인과 식탁 교제를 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주인과는 친밀한, 친밀한 교제를 했고 또 거리에서 이 주인을 통해 말씀을 전해주시고 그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이죠. 식탁 교제를 통해 친밀한 관계를 형성받았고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 영적 교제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의 길거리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만큼 자신들과 친숙하게 주인과의 관계를 맺어왔다는 거예요. 아주 가까운 사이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한 조건들로는 닫혀진 구원의 문이 열릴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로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식탁 교제를 얼마나 많이 했던, 얼마나 많이 친밀한 관계를 형성해왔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누리고 얼마나 많은 은혜를 누려왔건 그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닫혀진 구원의 문이 열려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주장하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매정하게 말씀하시죠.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행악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예수님의 답변은요, 아주 단호하고 완강하셔요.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요구하고 매달리는 향해, 이들을 향해 저주를 선언하시죠. 이 행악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예수님, 주님, 우리 식탁 교제도 하지 않았습니까? 당신이 전해주는 말씀을 우리가 듣고 은혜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주장하고 요구하는 자들을 향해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여러분, 행악하다는 것은요, 불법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거짓이라는 거예요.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저들이 비록 외형적으로, 외형적으로라도 주인과 식탁 교제를 하고 주인과 길거리에서 말씀을 듣고 배우는 관계였다 하더라도, 그래서 저들이, 저들이 서로 예수님이 누구인지 복음이 무엇인지 구원이 무엇인지 다 알고 깨우쳐 알았다 하더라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은 모두 다 행악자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단 하나, 그들 앞에 있는 구원의 문, 그 문이 닫혀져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제 그 문이 닫혔기에 뒤늦게 그 문을 두드리거나 자신들을 변명하는 일 따위는요, 다 소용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지난날에 내가 어떻게 했고, 주님과 어떤 식탁 교제를 했고, 주님의 어떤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조차 하는 것조차 주님 앞에서 다 악을 행하는 일이 된다는 것이고, 그러니 떠나라는 거예요. 나를 떠나가라는 거예요. 들어올 수 없으니 떠나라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떠나느냐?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는 이 단어는요, 구약 대대로 내려오는 신앙적 언어 가운데 하나요. 무엇을 상징할 때 항상 이 단어가 짝이 되어서 사용되어졌느냐? 하나님 나라 밖으로 쫓겨난 자들의 비참한 상태를 표현할 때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제 이들이 그렇게 된다는 거죠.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 어디서? 거기서. 거기서. 거기가 어디예요? 그곳은요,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즉 하나님 나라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바로 그곳에서, 거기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 거기는 어떤 곳이냐면요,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 밖 경계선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 쫓겨난 상태. 그런데 아주 멀리 쫓겨난 것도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 있는 이들을 볼 수 있는 밖의 상태. 그러나 자신들은 밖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갈 수는 없는 상태. 바로 그 지점에서 슬피 울고 이를 갈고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더 기가 막히는 것은 자신들은 그렇게 바로 거기서 하나님 나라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아야 할 바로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아멘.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다. 우리말 번역으로는요 이렇게 번역했는데, 그런데 이거는요 굉장한 의역을 한 거예요. 원래 직역하면요 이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왕국에서 기댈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기댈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대다라는 표현을 우리말 성경은요 잔치에 참석하다라고 다분히 의역을 했는데 원래 뜻은 기댄다는 거예요. 기댄다. 하나님 나라에 기댄다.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에 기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댄다고 하는 뜻은요 당시 어떤 뜻을 가리키냐면요, 그냥 내가 어떤 벽에 비스듬히 기대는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 유대인들의 식사하는 모습을 가리키는 단어라는 거예요. 사진 한 장 보여주실래요? 전에도 내가 보여, 전에도 좀 보여드렸을 텐데 유대인들이 식사할 때 저렇게 식사한다는 거예요. 좀 비스듬히 누워서 먹는다고 합니다. 물론 집에서 하는 간단한 식사는 그렇지가 않겠죠. 꼭 굳이 저렇게 하는 식사, 비스듬히 누워서 하는 식사. 여러분, 비스듬히 누워서 하는 식사면요 반드시 그 옆에 시중 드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다 갖다 줘야 돼요. 그래서 비스듬히 누워서 한 손으로 먹기만 하는 거예요. 이야기하고 먹고.
이거는요, 격식을 갖춘 거대한 잔치자리에서나 저렇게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댄다고 하는 단어의 다른 뜻은요, 거대하고 성대한 만찬 자리에 정식으로 초대되어서 대접받고 존중받으며 식사하는 것을, 잔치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의 성대한 잔치가 벌어진 것이죠. 그런데 아주 이런 성대하고 멋진 하나님 나라의 잔치, 천국 잔치에 결국 누가 초대받아서 들어가 있느냐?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온 사람들이 이 잔치에 참여하는 주인공이 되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단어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아니에요. 너희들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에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라는 단어는요, 특별한 의미로 선민 이스라엘에는 신학적 특별한 신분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단어야말로 의역을 하면 그야말로 이방인이 되겠죠. 전 세계 사방 곳곳으로부터 온 이방인들이 결국은 이 잔치, 구원의 잔치, 하나님 나라의 천국 잔치에 초대받아서 아주 멋지고 우아하게 잔치자리에 초대받아 잔치를 즐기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삼십 절처럼 이렇게 표현하죠. 마지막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이것이 좁은 문에 담겨있는 예수님이 풀어주신 구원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단지 구원의 은혜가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확대될 뿐만이 아니라 나중된 자라고 할 수 있는 이방인이 먼저 된 자라고 할 수 있는 유대인보다 앞서게 된다. 구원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된다. 아니, 그 이상이 될 수 있는데 진짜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잔치에 기대어 참여할 수 있는 진짜 주인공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순서나 위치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대상 자체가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좁은 문이요, 문이 좁고 길이 좁고 불편하고 어색해서 좁은 문이 아닙니다. 넓지 않아서 울퉁불퉁해서 포장이 되어서 좁은 문이 아니라 그 문이 좁은 문인 이유는 닫힐 수도 있는 문이었기 때문에, 아니 한 번 닫히면 다시는 열릴 수 있는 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문은, 그 구원의 문은 그래서 좁은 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하시는 음성 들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문이 열렸으면요, 좁더라도 들어가기를 힘쓰세요. 그것이 구원의 문이고, 그것이 좁은 문이고, 그것이 우리의 가야 할 문이라는 거예요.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 들어가는 자가 많다고 했어요. 그 말은요, 들어가려고 하는데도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전혀 관심 없고 전혀 기대도 소망도 없는 자들이 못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에요. 문 주변에서 그저 구원의 은총과 은혜를 알고 있는 자들이 그 주인과 식탁 교제까지 한 자들이, 그 주인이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은혜를 누렸던 자들이 그런데 노력해도 못 들어가는 게 그게 구원의 문이고 좁은 문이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이 바로 그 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문이 열려 있으면요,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좁다고, 못났다고, 부족해 보인다고, 어색해 보인다고 주저하지 마시고 문이 열려 있으면 들어가십시오. 한번 닫힌 후에는 다시 열려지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 앞에 있는 좁은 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마음 놓지도 마세요. 언제나 열려 있을 것이라 착각하지도 마세요. 그래서 단지 우리 앞에 있을 뿐이지 언제나 우리 앞에 열려 있는 것이 우리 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좁은 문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도 그 앞에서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다른 문을 선택했을 때 그들에게도 닫혀져 있던 문이 바로 좁은 문 아닙니까? 하물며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도 그저 이방인들 뿐이고 전 세계 동서남북에서 온 사람들 중에 하나에 불과한 우리 아닙니까? 우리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성경 예수님 시대 동시대를 살아갔던 이들도 들어가지 못했던 문이 바로 구원의 문이고 좁은 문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 열려 있어요. 비록 좁은 문이라 할지라도, 작고 초라한 문이라 할지라도 열려 있어요. 열려 있다면 들어가십시오. 머뭇거리지 마시고 들어가십시오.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시고, 신앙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시고, 열정의 좁은 문으로, 헌신의 좁은 문으로, 봉사의 좁은 문으로, 말씀의 좁은 문으로 여러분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축복의 문까지 다다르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